우리나라에서 대구 사과 이거.
전국적으로 유명했지, 대구 사과라 하면.
네, 사과하면 대구였습니다.
능금꽃 향기로운 내 고향 땅은.
팔공산 바라보는 해 뜨는 거리, 그대와 나 여기서
이게 이제 제일 처음에 초창기에 나왔는 무사라.
아름답고 정다운
대한민국 사과의 시작도 대구였죠.
원래 대구 사과잖아요.
희망의 거리.
큰 사과 도매상이 있는 칠성시장으로 갑니다. 대구 사과의 전성기가 한물 갔다 해도 사람들의 사과 부심은 지금도 대단합니다. 이 사과 가게 부부는 2대째 장사 중입니다. 대를 이은 대구 사과의 주역들이죠.
제일 처음에는 대구 지방밖에 없었다고 우리나라에서는.
대구 사과 하면 알아줬지. 얼마나 유명하게 전국적으로 유명했지, 대구 사과라 하면.
대체 왜 대구 사과, 대구 사과 하는 걸까요?
대구는 전통적으로 일교차가 굉장히 큰, 여름엔 되게 덥고 겨울에는 또 되게 차가운 날씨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과가 생장할 수 있는 기후 조건들은 가장 적절하고,
대구는 분지라 사과를 키우기엔 참 복받은 땅이었습니다.
자갈, 그다음에 모래, 뭐 이런 이제 토양을 갖추고 있어서 물이 잘 빠집니다. 그러니까 사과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토양 조건도 동시에 갖추고 있는 것이죠.
금호강변의 모래 땅도 남다른 재배 조건이라고 합니다.
제일 먼저 시작된 데가 동천을 간 데서 시작돼가지고 그 주위로 퍼지기 시작하면서 해방되고서 나서는 이제 청도서부터 해가지고 영천 절로 이제 계속 범위가 커지게 된 거지.
대구에 처음으로 사과나무를 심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나무 그루터기가 하나 있는데요. 존슨이라는 선교사분이 가지고 온 사과나무예요. 그 당시 존슨 선교사분은 72그루 사과나무를 가지고 오셨다고 해요. 미국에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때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하셨다고 해요.
국내 최고령, 사과나무의 조상뻘 되겠습니다. 한 그루 사과나무는 과수원이 되어 대량의 상업화 시대를 열었습니다. 토종 재래종인 능금에 외래종 사과를 접목한 게 지금의 사과지만 대구에선 아직도 능금이라 부르죠. 60, 70년대 능금 시장은 인근 경북 지역까지 확대되는데요. 이후 일본, 중국까지 수출하며 명품의 반열에 오릅니다. 평광동은 유명한 사과마을입니다. 은은한 사과꽃 향기가 물씬합니다. 3대째, 대를 이어 사과 농장을 하는 우희택 씨입니다. 4월은 꽃을 떼어내느라 손이 바쁜 달.
꽃을 뜯는 거는 이게 이제 많이 달려 있으니까 뜯어줘야 하나가 옳은 사과가 되지. 이 5개 중에 4개를 뜯어보고 쓸만한 한 개만 놔두는 게라 이거. 처음에는 열매를 땄다는 게.
그 덕에 봄을 만끽합니다. 대구의 봄은 사과꽃 향기와 함께 왔습니다.
이거는 이게 한 50년 뭐 이상 이렇게 되는 나무라.
아니, 이거는 나무가 커요. 여기 다른 거에 비해서.
이거는 신조역 이게 옛날 홍부사라는 게 이게. 이런 나무도 잘 없을 게라 이제. 이 큰 나무도.
할아버지가 심은 이 나무는 지금도 꽃을 피웁니다.
너무 이제 오래되면 늙으면은 이거 열매가 자체가 잘고 그 이제 노랭가 되면 그렇지. 사람 늙으면 <laughs> 가듯이 사과도 어느 정도까지 성숙이 있고 이제 이게 50년 넘어가면 이게 질이 또 떨어지고 그래.
루비처럼 빨간 홍부사를 길러낸 나무입니다. 노장의 자태가 고고합니다. 대구 사과는 진짜 더 맛있을까요?
샛노랗습니다. 육즙이 줄줄 눈에 보입니다.
맛있지? 한번 먹어보라니까. 사과를 먹어보면 물 없는 사과들이 많다고. 여기는 특별히 물이 많다니까 물이 줄줄 흐를 정도로 씹으면.
자랑해도 좋을 맛입니다. 100년 역사의 대구 능금이니까요. 사과철은 축제의 시간이었습니다. 미인의 도시로 불린 것도 사과덕이라고 했죠.
대구 사람들한테는 사과는 일종의 자부심이자 자긍심으로 일정하게 이제 자리 잡았던 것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대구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사과꽃이 펴야 봄이고 사과를 따야 여름이 온 걸 알던 사과의 도시.
10년 가면은 대구 사과 안 된다 하는데 제 생각에는 뭐 내 세대까지는 사과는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사과는 아직 대구입니다.